여러분은 여름휴가 때 진짜 쉬고 계신가요? 우린 자꾸 놀러 가야 한다는 생각에 더 바쁘고 더 피곤해지곤 해요. 그래서 오늘은요, 놀지만 말고 진짜 힐링되는 여름놀이를 얘기해 보려 해요. 몸과 마음이 아, 잘 쉬었다 할 수 있는 시간. 지금부터 함께 떠나볼까요? 첫 번째, 계곡에서 발 담그기. 물에 발만 담갔을 뿐인데 시원한 물소리, 나뭇잎 흔들리는 소리. 시간이 멈춘 것 같죠? 처음엔 멍하니 앉아있는 게 낯설지만 어느 순간 머릿속이 깨끗해져요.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 시간이 가장 힐링이 될 때가 있어요. 두 번째, 바닷가 걷기. 특히 해질 무렵 맨발로 걷는 모래길은 그 순간만큼은 누구나 시인이 되는 것 같아요. 파도 소리가 머릿속을 정리해주고 붉은 노을은 마음을 따뜻하게 해줘요. 조용히 나 혼자만의 산책. 그게 여름바다의 선물이죠. 세 번째, 패들보드나 카약 타기. 물이 주는 안정감 생각보다 훨씬 커요. 천천히 물 위를 떠다니는 느낌, 그 순간은 세상이 멈춘 것처럼 느껴져요. 혼자서도 좋고 누군가와 함께여도 좋죠. 속도 내지 않고 그냥 흘러가는 그 느낌. 몸은 움직이고 있지만 마음은 쉬고 있어요. 네 번째, 숲길 트레킹. 숲을 걷는다는 건 나무 사이를 지나며 내 마음도 정리하는 거예요. 풀냄새, 흙냄새, 나뭇잎 사이 햇살. 그 안에서 나는 천천히 숨을 쉬게 돼요. 말없이 걷다 보면 마음속에 쌓였던 것들이 하나씩 내려앉아요. 그냥 걷는 것만으로도 치유가 됩니다. 다섯 번째, 해먹에 누워 책 읽기. 가장 단순한 쉼이지만 가장 여유로워요. 해먹에 누워서 책을 들고 책장을 넘기다가 눈이 감기면 그냥 그대로. 바람은 솔솔 불고 아무도 방해하지 않는 그 순간. 이보다 더 여유로운 휴식이 있을까요? 여섯 번째, 밤하늘 별 보기. 도시에서는 보기 힘든 별들이 시골이나 바닷가 밤하늘에선 숨도 못 쉴 만큼 쏟아져요. 그 별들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작고 또 얼마나 소중한지 느껴져요. 아무 말 없이 하늘을 바라보는 시간. 그게 마음의 평화를 줘요. 일곱 번째, 모래찜질과 일광욕. 모래에 몸을 살짝 묻고 누워있으면 따뜻한 열기가 등부터 퍼져요. 햇살은 눈부시고 바람은 부드럽고 주변 소리는 점점 멀어지고 마치 자연이 나를 감싸는 듯한 느낌이에요. 조용히 따뜻하게 천천히. 그게 진짜 휴식 아닐까요? 여러분, 이번 여름엔 꼭 어딜 가지 않아도 괜찮아요. 사람 많은 곳, 유명한 핫플보다 이렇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순간들을 찾아보세요. 놀지만 말고 진짜 쉼을 경험해보세요. 몸도 마음도 충전될 거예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여름이 따뜻하고 시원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